할렐루야. 예, 다윗은요, 만 백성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은 다윗 왕의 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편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법궤를 옮겨오는 행사를 진행했는데 도중에 웃사가 죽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이 상해요. 삼만 명의 무리들, 그러니까 지도자들이죠. 어쩌면 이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지 않나? 우리가 다윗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맞나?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지금 다윗이 막 크게 행사를 벌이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는데 그 도중에 웃사가 죽어요. 그랬더니 이런 상황 속에서 그야말로 다윗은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께 늘 묻던 그 신앙이 그 자리에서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죄인의 한계예요. 우리가 잘 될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요. 막 그러다가 내가 원하지 않는 내 뜻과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 내 앞에 닥쳐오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바라봤던 믿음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도 경험하잖아요. 그러니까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을 우리 다 같이 봅니다. 구 절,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여호와를 두려워했대요. 늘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 주님을 물었던 그가 여호와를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여호와의 궤가 내게로 오냐는 거예요. 이건 마음이 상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하나님에 대한 신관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의 궤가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심이잖아요. 근데 그 궤가 오는 것이 반갑지가 않아요. 어떻게 만백성 앞에서 나를 웃음거리가 되게 하냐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해요? 오벳 에돔의 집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다윗은 혼자서 다윗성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여정 속에, 우리의 신앙 여정 중에 이런 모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도 없이 찾아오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다가 어떻게 주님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안 믿는 자들 앞에서 왜 이렇게 망신당하게 하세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늘 있어요. 어떻게 내가 주님을 사모했는데 하나님이 내게 이럴 수 있습니까? 우리 인생 속에서 이런 신앙의 순간이 반드시 찾아와요. 하나님의 궤는 사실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어서 옮겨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다윗을 계속 밀어주고 형통케 하고 많은 주변 나라들이 자기에게 조경, 조, 조공을 바치고 또 어때요? 다윗의 집까지 막 자기네 좋은 나무 백향목 가져다가 막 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에 부요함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인한 부요함보다는 와, 많이 이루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법궤는 왜 몰랐겠어요? 다윗이 알죠. 쭉 그랬으니까. 법궤는 제사장들이 메고 옮겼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내 생각대로 수레를 만들어요. 하나님의 궤는 사십 년 동안 제사장의 어깨에 매어 옮겨졌어요. 이게 뭐예요? 최고의 결정권자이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법궤는 이렇게 옮겨야 된다. 사십 년 동안 그렇게 해왔고 하나님은 그렇게 정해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내려놓고 다윗은 자기의 생각대로 새 수레를 만듭니다. 하나님의 그 법궤를 내가 뭐 아주 잘 만든 새 수레에 내가 옮길 거다. 근데 이건 하나님 결정권자의 뜻이에요? 다윗의 생각이에요? 다윗의 생각이에요. 죄성을 가진 인간은 늘 민감하게 주님을 바라보지 못해요. 그러다 보면은요, 경외심이 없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내 생각이 앞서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계속 물으며 가는데 우리의 삶이 늘 그렇지는 않잖아요. 어느 날 그 경외심이 없어지고 또 내가 누리고 있는 이것이 너무나 편안하고 좋다 보면 다시 내 생각이 앞섭니다. 여러분, 설교를 준비할 때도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 뭘 말씀하시려는지, 뭘 원하시는지 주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엎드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표면적으로 보고 내 생각대로 내 지식을 가지고 전하게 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은요, 그 일이 어떤 일이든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요, 무슨 일을 하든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외함으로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취급받으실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메고 궤를 옮겨라 그랬는데 지금 다윗의 생각대로 새 수레를 만들고 그리고 그 수레에 법궤를 태워서 옮기려고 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취급받으실 분이 아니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그렇게 취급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십일 절을 봅니다. 십일 절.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다윗이 오벳 에돔은 그 법궤를 메고 갔다가 전 영역에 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어요. 오벳 에돔의 집으로 보내고 다윗은 다윗성으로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시일이 흐른 거죠. 그러니까 전 영역에 복을 받았다는 소식은 가자마자 복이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 지나면서 시일을 지나면서 삼 개월 이곳에 있었다 그러니까 어, 잘 되네. 이 소식이 다윗에게 들어왔어요. 이전에 아비나답의 집에 있을 때도 복을 받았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왜 법궤가 가는 곳마다 복을 받을까요? 신약으로 오면요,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궤는 뭐예요? 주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궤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좌정하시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전 영역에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로 모든 저주와 심판을 바꿔서 복과 영생과 구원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실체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함부로 그렇게 대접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함부로 내 뜻대로 막 내 마음대로 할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그리고 실제로 살아계신 분으로 믿고 그렇게 대접해 드려야 합니다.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궤를 모셔오지요. 십이 절을 봅니다. 우리 십이 절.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메고 왔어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처음엔 계속 만사형통하니까 잘 되니까 어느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신중하게 생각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젠 하나님께 묻지도 않아요. 법궤를 옮겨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다윗은 묻지도 않고 새 수레를 만들어요. 그리고 그곳에다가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요. 다윗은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그냥 해버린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의 궤는 어떻게 됐어요? 뛰었어요. <laughs> 소가 막 뛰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궤는 메고 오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결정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다윗이. 다윗만 그런가요? 우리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평안하고 그러면 어느새 주님과 상관없이 내 뜻대로 막 가잖아요. 내 인생을 내가 경영하고 내가 계획하고 그렇게 가잖아요. 다윗이 한 번의 실패를 경험하고 그 사이에 다윗은 엄청 고민했겠지요. 왜? 왜? 하나님의 법궤를 내가 모셔오는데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 왜 그날 소가 뛰고 왜 웃사가 죽었을까? 고민을 했기에 다윗은 똑같은 실패를 범하지 않습니다. 우리 십삼 절을 봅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그러니까 예배예요. 그런데 여섯 걸음을 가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는 거예요. 더 깊어졌죠. 그냥 수레에 끌고 오면서 기쁨으로 오다가 소가 뛰고 웃사가 죽은 후에 다윗은 다시 고민을 하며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섯 걸음을 가고 나면 제사를 드리고 얼마나 경외하는지를 이 구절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을 봅니다. 십사 절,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자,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춤을 추는데 베 에봇, 베 에봇이 뭐예요? 죽어 마땅할 죄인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베 에봇을 입었다는 것은 회개하는 거거든요. 베는 뭐예요? 슬피 울며 회개할 때 입잖아요. 그러니까 죽어 마땅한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십오 절을 봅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경외함으로 예물을 드리며 제사를 드렸어요. 계속 여섯 걸음을 가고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며 또 내가 죄인임을 고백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오늘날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는 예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우리 주님을 너무 거짓 취급할 때가 있어요. 물론 과부의 엽전 주님이 귀하게 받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럴 때, 이럴 때가 있지 않나 자꾸 돌아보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냥 달랑 안 하면은 주일인데 내가 예물을 안 드리면은 체면이 안 서. 그래서 드리는데 그냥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나가서 밥 먹어도 밥값이 얼마예요? <laughs> 이렇게 계산할 건 아닌데 저는 가끔 그 생각을 해봐요. 절기가 돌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밥값도 되지 않는, 아니 하나님 앞에 자기가 드리는데 뭘 저 얘기를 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게 경외함일까? 이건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을 향한 생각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걸 드리는 게 하나님을 경외함일까? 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돼요. 밥값만 해도 우리는 한 번 나가면 육, 칠만 원 함께 나가면 먹고 그냥 슥 긁고 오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이 어떤 때는 이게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대우하면은, 그렇게 취급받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여러분, 경외함으로 우리가 예물을 드려요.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해야 돼요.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예수님의 의로우심이 내게 전가되어서 내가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 모습은 오늘날 예배의 모습이에요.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오면서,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라 그랬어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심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드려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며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렇게 거짓 동냥하듯이 그렇게 대접받을 하나님이 아니시라고요. 우리는 이 부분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께 내 온 정성을 다해서, 이것은 많이 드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나의 최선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얘기예요. 내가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최선으로 드리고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는 예물인가? 여러분, 그건 예물도 아니에요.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다면. 그런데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드리고 나의 최선으로 드리는 것이 예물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이 모습이 예배예요. 기쁨으로 했다 그러잖아요. 기쁨으로. 우리가 기쁨으로 드려질 때 우리 주님은 기쁨으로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잘 못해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만이라도 여러분 진심으로 잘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예배만 성공해도 여러분은 만복을 받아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배만 성공해도 주님은 복되게 하세요. 그 복을 받기 위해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죄인된 나를 사랑하시고 의인으로 전가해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주님을 바라보고 예배 드릴 때 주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잠시 내 생각으로 행하려, 행하려 했던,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행하려 했던 다윗이 어떻게 바뀌어요? 주님을 인정하며 그 주님께 예배자로 나와요. 기쁨이 넘쳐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 다음에 나오는데 얼마나 기뻤으면 옷이 내려가는지도 모르고 다윗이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의 최선으로 주님을 대접하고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께 예배드리는 기쁨으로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